안녕하세요. 아라린맘입니다. 저희가 안전템으로 고민하던 것 중 하나인 현관 CCTV를 이번에 사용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캠 현관 CCTV 소개해드릴게요. 배송 받으면 구성은 이렇게 되고요. KC 인증을 받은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세대수가 적은 빌라에서 이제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로 이사를 오니 이런저런 부분들이 걱정이 돼서 현관 CCTV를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올인원 구성으로 다른 추가 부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설치가 쉬운 제품으로 알아보게 되었어요. 설명서 안내만 따라하면 되는데 오캠 앱을 설치한 다음 QR코드로 카메라를 인증해주면 그 뒤에 절차는 쑥쑥쑥 넘어갈 수 있어 아주 간편합니다. 그래도 어렵다고요? 세세한 가이드라인 한 번 더 보내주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캠 CCTV는 한글 앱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음성 안내도 한글로 나오기 때문에 어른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연동 방법도 쉽고 집에 있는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배터리를 100%로 완충해주면 약 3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20% 정도 남았을 때는 알림이 뜨니까 그때 맞춰서 충전해주면 될 것 같죠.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연결하는 거 5분도 안 걸립니다. 3일 클라우드를 무료로 제공하지만 32기가 SD카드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본체 아래 커버를 열어주면 SD카드를 넣을 수 있고 충전 연결하는 선을 꽂을 수가 있어요. 같이 오는 자석 거치대에 돌돌 돌려 연결만 해주면 설치는 끝입니다. CCTV 녹화 중 스티커 자석이 같이 들어있고요. 이 자석 철판은 시멘트나 나무문에 나사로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보조 제품이고 보조 배터리 거치대와 거치대용 자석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앱을 설치하고 연결한 후에 바로 충전부터 해줬고요. 자석 거치대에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제 현관문에 설치하러 가볼게요. 고고고! 적당한 위치를 생각해서 자석 거치대에 딱 붙여만 주면 설치는 끝이에요. 진짜 진짜 간편하지 않아요? 붙여만 주면 300만 화소의 선명한 화질로 현관을 담아줍니다. 그리고 보통 야간에는 적외선 모드가 되면서 흑백처럼 촬영이 되잖아요. 오캠은 LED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밤에도 풀 컬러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석 스티커까지 붙여서 설치를 완료했어요. 짠! 각도 설정이 가능하니까 옆집은 안 나오게 조정을 했고요. 이렇게 저희 집 바로 앞까지 나오게끔 각도를 맞췄습니다.
동작을 감지하면 이렇게 사람 감지 알림이 뜨고요. 알림이 뜨면 저는 그때 눌러서 영상만 보면 되니까 번거롭진 않고 안전하니 든든했어요. 혹시 촬영 범위가 넓다면 이렇게 감지하지 않아도 되는 영역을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밖에 설치하시는 분들은 더욱 편리할 것 같습니다. 늦은 밤 현관이 어두워도 서치라이트 버튼을 누르면 바로 풀 컬러로 전환이 되고요. 선명한 화질은 낮에도 밤에도 유지가 됩니다. 이제 택배 분실 같은 걱정은 전혀 할 필요 없겠죠. 우리 집 현관 지킴이 오캠 추천드립니다. 안녕!